아, 다음 지목으로는 비제이 티버 언니, 그리고 비제이 채보미, 다음으로는 가연 언니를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채보미입니다. 이천십팔 년 아이스 버킷 챌린지 운동에 참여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 이번 기회를 통해서 루게릭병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시청하시면서 조금 더 많은 관심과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다음, 다음 지목자로는 와꾸대장 봉준, 미래, 수빈 하겠습니다. 많이 참여하고 많이 동영상이 많이 퍼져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기부도 열심히 합시다, 여러분.